안녕하세요. 유한대학교 자유전공학과 학과장 정예지입니다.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자유전공학과에서 패션디자인학과로 전공 배정받은 자유전공학과 22학년도 과대표 권희용입니다.
희용이를 비롯한 많은 학생들의 경우 원하는 전공이 2개 이상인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면 아직 진로에 대한 뚜렷한 목표를 정하지 못한 분들도 있고요. 이런 분들께 적극 추천하고 싶은 학과가 바로 저희 자유전공학과입니다. 자유전공학과에서는 1학년 1학기 본인이 원하는 전공을 먼저 탐색하고 경험한 이후 1학년 1학기 말에 전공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1학년 2학기에 선택한 전공을 주전공으로 대학 생활을 하시게 되는 거죠.
저는 패션디자인학과랑 산업디자인학과를 희망 전공으로 선택을 했었어요. 저처럼 희망 전공을 2순위 내지 3순위까지 정한 후에 해당 전공의 교과목들과 자유전공학과의 전공 수업을 함께 들으면서 전공학과를 결정하게 되는데, 두 개의 전공의 수업들을 비교하고 경험하면서 현재 전공에 대한 확신을 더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많은 학생분들과 학부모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용인데요. 맞습니다. 원하는 학과에 모두 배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재학생 전원이 원하는 과에 모두 전공 배정을 받았고 과가 신설되었던 2021학년도, 올해 2022학년도 모두 전공 배정 100%를 달성하였습니다. 패션 디자인학과, 보건의료행정학과, 호텔 외식조리학과 등 학생이 원하는 과에 전공 배정이 모두 이루어졌고 성적에 관계없이 전공 배정이 가능하다는 점이 저희 자유전공학과의 가장 큰 메리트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유한생명바이오학과랑 보건계열 학과가 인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두 학과 성적 커트라인이 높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자유전공학과에서 전과를 하게 될 경우에는 성적과 관계없이 전과를 할 수 있어서 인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제 1학기 때 모든 전공을 다 들었던 게 아니니까 2학기 때 따라가기가 좀 힘들까라는 걱정도 많이 하긴 했었거든요.
네. 그렇죠. 자유전공학과 학생분들은 1학년 2학기부터 주전공 생활을 하다 보니 따라가기 어렵진 않을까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1학년 1학기에 들은 전공 관련 수업이 학점에 인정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고요. 방학과 학기 중에 전공 이론이나 전공 실기의 공백을 메꿔주는 정말 많은 비교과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희용이도 참석했었다고 얘기 들었어요.
네, 이제 전공에 스며들다, 전매들다에 이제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이 전매들다는 방학 시즌 때 제가 못 들었던 전공 수업들과 아니면 부족했던 전공들을 담당 교수님들이 짧고 굵게 가르쳐 주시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프로그램을 듣고 난 후에 이제 2학기 때 전공 수업들을 따라가는데 문제없이 잘 하고 있습니다.
네. 전며들다와 같은 비교과 프로그램은 물론이고 저희 자유전공학과에서도 자체적으로 1대1 지도교수의 밀착 코칭, 전공 디자인이나 전공 탐색 수업, 그리고 이미 동일 전공으로 배정받은 선배들의 멘토링 등을 통해 성공적으로 전공을 선택하고 그 이후 생활에도 문제없이 공백 없이 지내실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격증 취득, 취업도 기존의 루트를 따라가기에 전혀 문제가 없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어떤 공부를 해야 할지 모를 때 혹은 관심 분야가 다양해서 학과 선택에 어려움이 있을 때 내가 원하는 전공의 수업을 먼저 들어본 후 학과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선 전공 탐색, 후 전공 선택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수험생으로 너무나 바쁜 시간을 보내시느라 진로와 나의 적성에 대해서는 정작 고민할 시간이 많이 부족하셨을 텐데요. 대학에 와서 원하는 전공과 수업을 들어본 후 전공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 저희 자유전공학과의 가장 큰 장점이자 차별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전공도 저 전공도 재미있어 보일 때, 아니면 아직까지 전공에 대한 확신이 없을 때 전공 수업들을 직접 들어보고 탐색하실 수 있는 기회를 자유전공학과에서 제공합니다. 자유전공학과에서는 전공과 진로를 고민 중인 학생분들께서 원하는 전공들을 먼저 들어본 후 100% 원하는 학과로 전공 배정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관심 분야가 다양한 학생분들, 원하는 전공에 대한 확신을 더하고자 하는 후배님들, 전공 탐색과 경험의 기회가 있는 유한대학교 자유전공학과로 오세요.
유한대학교 자유전공학과로 오세요.